요즘 밖에 나가기 싫은 중년 늘고 있습니다. 게으른 게 아닙니다. 은둔 중년이라는 사회 문제입니다. 은둔은 20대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50대, 60대도 조용히 세상과 끊기고 있습니다. 은둔 중년의 대표적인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 만나기 귀찮다. 아무것도 하기 싫다. 외출이 점점 두렵다. 나만 뒤처진 느낌. 하루 종일 혼자 스마트폰만 본다. 진짜 문제가 있는데요. 중년 은둔이 무서운 이유는 아무도 걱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픈지 몰라줍니다. 도와줄 기회도 사라집니다. 의욕이 없는 게 아닙니다. 기회가 너무 적어진 겁니다. 자신감이 바닥난 겁니다. 지금 은둔해 있다 느껴진다면 당신만 그런 거 아닙니다. 너무 걱정 마세요. 회복은 지금부터 가능합니다. 당신은 아직 끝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